최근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 남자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남자의 꿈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행복해지는 것이고 하나는 보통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남자는 십이만 원 정도의 돈으로 한 달을 생활하고 있습니다. 십칠 년 동안 이제는 생산도 되지 않는 구형 핸드폰을 사용하다가 그 핸드폰이 망가진 후에야 새 핸드폰을 구입했습니다. 근데 이 남자는 가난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부자입니다. 이 남자가 평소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 옷을 입지 않는다. 편안하면 된다. 그거면 충분하다. 이 남자가 이렇게 검소한 생활을 하는 이유는 바로 자신의 꿈을 위해서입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보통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최근에 이 사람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이 모은 모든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재산의 규모, 규모가 팔천억 원입니다. 상상도 안 가는 그런 금액입니다. 그가 재산을 기부하면서 그 돈은 내 것이 아니라 잠시 보관하고 있었을 뿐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검소와 기부로 행복을, 행복한 사람이 되고 평범한 사람이 되기를 노력했던 이 사람이 홍콩 영화배우 주윤발이라는 사람입니다. 소유를, 소비를 통해서 행복해지려는 이 시대에 거스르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시대는 소유를 많이 하고 소비를 잘하면 행복 같은, 행복할 것 같이 살고 있지만 이분은 검소와 기부로 행복을 추구했기 때문에 이 시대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돌아볼 기회를 주게 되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몇 가지 생각거리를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사도행전에 유일하게 기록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 신앙인은 아니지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는 그 정신을 가지고 검소하게 살다가 무언가를 기부하면서 자신을 행복하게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 정신은 말씀에 부합한 것이고요. 그 돈은 내 것이 아니고 잠시 보관하고 있었을 뿐이라는 이 말 속에서 우리는 청지기 신앙의 흔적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한 사람의 이야기가 믿지 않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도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는데, 우리 신앙인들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또 이것이 내 것이 아니라 잠시 보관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이 귀한 말씀들, 신앙의 내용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또 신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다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더 건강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좋은 계절에 행복에 대해 신앙에 대해 다시 돌아보고 점검하고 노력하는 우리 부지런한 성도들, 신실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과 신앙을 돌아볼 때 가장 중요한 중심에 서 있는 내용 한 가지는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많은 부분은 순종하면 복을 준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순종과 믿음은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는 단어다라는 언어 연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하면 복이 있다 말씀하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을 잘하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고요. 실은 순종이라는 단어와 믿음이라는 단어의 원어의 뿌리를 가보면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우리의 믿음을 또 잘 돌아보고 잘 살피며 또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순종이라는 것을 한번 되짚어보고 다시 곰곰이 따져보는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이 성경에 본격적으로 나오는 장면을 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하시죠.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은 떠나라, 가라입니다. 명령이십니다. 떠나라, 가라. 이 명령은 순종하기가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은 아브라함의 삶의 전부입니다. 혈연과 지연은 지금도 그렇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삶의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지연과 혈연을 버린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모든 것들을 다 포, 포기하고 위험 속으로 뛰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만만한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삶의 기반을 놔두고 모르는 곳에 가서 낯선 사람들 속에 산다는 것은 너무 힘들고 위험하기 때문에 이것은 순종하기가 그렇게 쉬운 명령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 절 말씀 보시면요. 사 절 말씀 보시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런데 아브라함이 순종했습니다. 이 힘들고 위험한 이 파격적인 명령을 따라 지연을 버리고 혈연을 떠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동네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볼 때 쉽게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무모하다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요. 미쳤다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간혹 우리가 삶의 주변에서 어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갑자기 생업을 관두고 선교지로 떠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가족들은 어떡하라고, 제정신이냐, 이런 불신앙적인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도 한편 믿음을 가진 우리들도 때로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 이렇게 무모한 일을 하느냐, 나머지 가족들은 어떡하라고 그렇게 하느냐라고 나름대로 우리가 이유를 대면서 그분의 결정과 그분의 순종에 대해서 선뜻 이해하지 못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이, 아브라함의 결정이, 아브라함의 순종이 그런 류의 것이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순종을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아브라함의 이 이해할 수 없고 무모할 것 같고 또 미친 짓 같은 이 순종의 원인을 성경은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런 선택과 결정과 순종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무엇을 믿었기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자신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선 이해가 없었습니다. 선 경험도 없었습니다. 우상이 디글거리는 그곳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떠나라 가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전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분이라는 것에 대한 그런 인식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떠나라 가라 하셨을 때 떠나고 갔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첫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갖고 가고 키워가는 부분이 있지만 첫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경로로 예수님을 믿었는지 모르지만 예수님을 처음 소개받았을 때 우리가 그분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그분과의 어떤 선 경험도 없는데 그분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분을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주님으로 영접하면 구원받고 그분을 인생의 참된 주인으로 믿고 살면 인생이 의미 있고 값지다라는 소개를 받았을 때 우리가 그 제안을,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 믿음이 도대체 어디서 왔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여삐 여겨서 주신 첫 믿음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처음 자기에게 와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그 신뢰가 하나님께서 주셔서 가슴속에 생겨난 것이지요. 떠나라 가라 하신 하나님을 제가 믿고 순종하겠습니다. 떠나라 가라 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떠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책임주심에 대한, 책임져 주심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그 말씀에 힘든 결정을 하고 순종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 영국 침례교 설교가인 알렉산더 맥클라덴은 이런 확신을 가지고 늘 설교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돌투성이 자갈밭으로 보내신다면 그분은 우리에게 튼튼한 신발을 제공해 주실 것이다. 여러 가지 하나님의 요구 앞에서 주저거리는 많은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투성이 자갈밭으로 가시라고 명령하셨으면 우리가 순종하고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튼튼한 신발을 주시는 것이다. 이걸 믿고 순종하라고 그렇게 설교했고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보면 그 말씀도 우습게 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갖느냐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하느냐와 맞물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권위를 분명하게 인정하고 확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창조주로서의 권위, 만왕의 왕으로서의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는 그런 믿음의 내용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는 분입니다라는 그런 그 권위에 대한 확신이 우리의 믿음에 꼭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책임지심입니다. 나를 부르셨으면, 나를 보내셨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그 믿음의 내용 속에 있어야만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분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말씀이 우스워지기 때문에 쉽게 거절하고 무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이 없으면 늘 앞으로 있어야 될 것에 대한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 때문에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 안에 창조주로서 만왕의 왕으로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권위, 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보내실 때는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그런 확신, 이거 꼭 간직하셔서 여러분의 그 보석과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즐겁게 순종하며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삶의 터전을 버리고 떠나라는 명령을 하시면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약속이라고 합니다. 이 절 삼 절이 그 명령을 주시면서 주신 약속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 삼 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이 약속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아브라함 개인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거기에 합당한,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거기에 합당한 대우를 해주겠다. 인간관계 속에서 너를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셔서 명성을 더 높이게 해주시고 또한 삶 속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보호하신다는 그런 도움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름이 높아지고 창대해지는 것들 원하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많은 사람들과의 속에서 보호함 받고 귀함 받고 여기는 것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때로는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삶의 터전을 버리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약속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너 삶의 터전을 버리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라. 그럼 내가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시고 너를 지켜주겠다, 너를 도와주겠다는 약속, 그것은 멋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아브라함이 자기의 이름이 창대해지고 하나님께서 인간관계 속에서 자신을 지키신다라는 그 약속만 믿고 순종했다면 그것만 가지고 순종했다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완전하게 이해한 것은 아닙니다. 실은 어떻게 보면 이런 하나님과의 조건적인 이런 또 계약적인 거래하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초신자 때는 할 수 있지만 앞으로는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걸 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이런 거래 제안은 믿음이 어렸을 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때로는 내가 이것을 하면 너에게 이렇게 해주겠다라는 약속을 받았을 때요, 부모님이 너희 심부름하면 용돈 주겠다라는 그런 식의 그런 제안으로 생각하고 또 그것을 받기 위해서 거기에 순종하는 그런 일들도 우리가 이제 벗어날 때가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것을 보고 순종했기보다는 그 어떤 더 큰 이유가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것은 나중에 보너스로 열매로 주셨다고 해석하는 것이 믿음을 이야기하고 순종을 이야기할 때는 훨씬 좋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명령을 들으면서 받은 약속에는 개인적인 내용이 있었지만 또한 다른 내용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다른 내용은 뭐냐면 이 절 말씀에요. 큰 민족을 이루고, 삼 절 말씀 뒷부분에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자신으로 인해서 큰 민족, 하나님이 만드시는 큰 민족이 생겨나게 되고 또 그 큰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땅에 있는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된다라는 그 약속이 아브라함의 가슴을 울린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높여주고 자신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지켜주고 도와주신다는 그것은 한 부퉁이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시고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 역사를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을 아브라함이 깨달은 것입니다. 이것은 그림이 그려지는 내용입니다. 들었을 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한 민족을 이루고 나라를 구성해가는 것들 그리고요. 이 땅에 흩어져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들이 아브라함의 머릿속에 그려진 것이죠. 생각만 해도 설레이는 것이고요. 이런 일을 위해서라면 내가 모든 것들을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이 힘들고 위험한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떠난 그 나이는 칠십오 세입니다. 그리고 이삭을 아들로 낳은 나이는 백 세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서 창세기 이십이 장까지 아브라함이 떠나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칠 때까지 그 한 이십오 년의 그 어간, 그 어간에 있었던 내용들은 주제가 한 가지입니다. 아들입니다. 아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끊임없이 논쟁하고 끊임없이 공박하면서 그렇게 계속 되어지는 이야기의 내용의 주제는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의 가슴 속에는요, 큰 민족이 꿈틀거리고 있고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 것이 꿈틀거리고 있는데, 자신의 후손으로 인해서, 자신의 가정으로 인해서 민족이 만들어진다는 것 때문에 그에게 있어서 가장 절박한 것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 가장 절박한 것은 아들이었는데 아들을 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종을 갖다 붙이기도 하고 또 다른 여인에게서 아들을 낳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끝까지 사라를 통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이삭을 낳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 오랜 세월을 끊으셨죠. 근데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아들이 있어야만이 이 꿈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달리고 자기 나름대로 방법도 동원해 가면서 이 꿈을 이루는데 내가 첫 계단은 내가 놓겠다고, 첫 단추는 내가 꿰겠다라는 그런 열망을 가지고 치열하게 살았던 것이 아브라함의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꿈이 있는데, 그림이 있는데 어떻게 가만히 살 수 있겠습니까? 열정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 아브라함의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을 넘어 하나님이 보시는 것을 바라본다는 뜻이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을 때 거기서 이것을 하면 어떻게 될까를 가지고 고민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면 순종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가, 하나님이 바라보신 그 멀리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같이 공유하게 될 때, 야, 하나님 나를 통해서 저러한 일을 이루시려고 하는구나 라는 그런 뜨거운 가슴들이 생기고 시야가 열리게 될 때 이게 어렵고 힘든 결정이라도 할 수 있고 많은 것들에 대한 부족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슴 떨리는 것 때문에 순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 말씀을 하셨을 때, 나에게 이런 감동을 주셔서 순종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은 몇 수 앞을 보시고 무언가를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영안을 열어서 기도하면서 그것들을 발견하게 될 때 우리가 또 순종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의 중요한 내용이 거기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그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를 소재로 만든 그런 드라마입니다. 한참 많이 유행했었는데요. 이 세종대왕의 그 대사 가운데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냥 알지도 못하는 다른 나라의 문자를 본떠 만든 것이 아니다. 이 글자들은 내 혀를 닮았다. 내 목구멍을 닮았다. 내 이를 닮았다. 백성들의 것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다. 뱃사람들이 왜 미신을 잘 믿겠느냐? 바다라는 거대한 자연을 만났기 때문이다. 나도 만났느니라. 백성이다. 거대한 백성. 믿고 싶었다. 내가 이렇게 글자를 만든다면 백성들이 써줄 것이라는 그런 믿음. 한글 창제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저항에 부딪혔는지 모릅니다. 사대부들에게. 뭐 절대로 뭐 용납 안 될 그런 분위기에서도 세종대의 마음속에는 이 백성들이, 이 존귀한 이 백성들이, 글자를 모르는 이 백성들이 자신이 모든 고생을 다해서라도 이것을 만들어 놓으면 그들이 먼 훗날 그 글자를 쓸 것에 대한 설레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써줄 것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이 자리를 지키며 이 한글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어떤 소망이 있고 설레임이 있고 믿음이 있으면 현재의 어려움들을 참아내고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떤 꿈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너도 동참하라고 말씀하실 때에요, 정말 우리가 그때 이루어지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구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인생을 얻고 많은 사람들이 훈련받고 성장하는 일들을 하고 계시는구나. 그런 것들에 대한 설레임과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더 잘 순종하며 조금의 어려움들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설레게 하는 그런 말씀을 주실 때 약속을 붙잡고 어떤 것에든지 순종하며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믿음도 자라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참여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꼭 참여하고 영광 누리시는 즐거운 순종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때로는 묵상 중에, 기도 중에 감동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기도 하고요. 환경을 통해, 사람을 통해서 명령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 중요하고 말씀을 배우는 건 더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에 순종하느냐입니다. 이것은 정보를 주는 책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뭐 깨달음을 주는 책이 아닙니다. 그것을 넘어서 우리로 하여금 순종하게 하는 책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하나님의 주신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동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증명하시겠습니까? 말씀을 무시하고 사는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말로는 누구든지 다 알 수 있는 것인데 안 되는 것입니다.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리게 됩니다. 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 이루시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순종하며 살고 있습니다. 예배 자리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 순종이고, 매일의 삶 속에서 또 나름대로 크고 작은 그런 삶의 모습들을 통해 순종하며 살고 있습니다. 신앙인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하나님께 기쁨을 안겨드리는 사람들이고요. 사명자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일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성실함으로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많은 것 순종하면서 살아오셨는데요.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뜨거운 가슴을 유지하면서 또 말씀을 통해 새롭게 주시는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더 깊게 만드는 일들을 때에 우리에게 또 요청하실 때, 요구하실 때 또 우리가 정말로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사랑하심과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을 우리가 잘 드러낼 수 있다면 우리 멋진 인생 사는 것이고요, 아름다운 신앙을 갖고 갈 수 있다, 있는 것입니다. 순종으로 믿음을 증명하시고 순종으로 좋은 미래를 맞이하는 우리 멋쟁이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